안녕하세요. 희망주택입니다. 오늘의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 정보입니다. 최저 입주금이 가능한 곳이에요. 평택시 지산동 560번지 타운아트빌입니다. 32평형에 실평수 28평, 방 3개, 화장실 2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지금 보여지는 곳은 넓은 공간의 건물 입구 도로입니다. 저 멀리 보이시는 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고요. 여기 이곳은 쓰레기 분리수거장인데요. 세대수가 많다 보니 주민들의 편의에 맞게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의 환경도 꽤 조용하고 한적한 느낌인 것 같네요. 마치 전원생활을 하는 듯합니다. 저기 멀리 들어오는 입구가 보이시나요? 대지가 넓다 보니 입구도 상당히 기네요. 그리고 입주민분들을 위한 파고라도 설치되어 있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저 앞으로 넓은 주차 공간들이 보여지네요. 주차 공간은 150%라고 합니다. 꽤 넓어요. 상당히 넓은 공간의 주차 공간이에요. 여기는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 공간인데요. 바닥에는 충격흡수 매트를 깔아놓아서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랍니다. 이제 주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장 주변으로는 산림체험장과 이렇게 인공폭포도 되어 있어요. 아주 시원한 느낌을 주는 곳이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좀 더 올라가시면 대형 카페와 주차장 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주위에는 불악산을 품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산책하기 좋은 곳이에요. 자, 이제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신축 현장을 소개시켜드릴 김성근 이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자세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네.
자, 들어가시죠. 자, 들어가서 처음부터 보이시는 건 화이트 톤으로 된 신발장과 중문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젊은 감성을 살린 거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나뉘어 있으며 띄움 시공이 돼 있어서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고요. 여기는 신발장 모두가 터치식으로 이렇게 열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깔끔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자, 안쪽을 설명해드리면 여기는 복도형 구조로 일명 우리가 얘기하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방향 자체가 한쪽 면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방 모두 그리고 또 거실 안쪽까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창이 항상 햇빛을 들어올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 해가 많이 들어오나요?
아우, 그럼요. 여기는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예.
안쪽으로 한번 먼저 보실게요.
네네.
거실부터 보시겠습니다.
예.
거실 보시면 저희는 일단 채광 자체가 다른 집하고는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전 거실하고 주방하고 복도까지도 훨씬 더 시원하게 매립이 돼 있는 에어컨이 있고요.
네네. 네.
지금 소파하고 지금 TV다의 사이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한 80인치 TV가 들어가더라도 충분한 거리가 나오는 넓은 거실로 돼 있어요.
아, 근데 지금 천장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 되죠, 천장이?
역시 이제 보시는 눈이 틀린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 일반 소비자분들이 잘 오시면 잘 못 알아채는 부분이에요. 여기 같으면 제가 지금 만세를 했는데도 천정 자체가 굉장히 높아요.
아, 상당히 높으네요.
네, 건축주분들이 다른 데하고는 틀리게 여기가 굉장히 시공을 천정을 높게 한 이유는 뭐냐면 집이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위아래 층간소음 자체가 굉장히 적어요. 하지만 이렇게 대부분 시공을 하지 않는 이유는 건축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근데 여기 건축주분께서는 사람이 사는 공간이고 요즘 이슈가 되는 층간소음 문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층고를 건축비를 더 들여서 높여서 시공을 한 거예요.
아, 네.
대략 한 센치로는 2m 60cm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상당히 높네요.
네, 다른 데보다는 한 뼘 이상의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네.
네, 이쪽으로 한번 안방부터 한번 보실까요?
네네.
안방을 보시면 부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색상에 되게 초점을 많이 둔 거예요. 깔끔한 밑에 보시면 템바보드가 있고요. 위로는 벽지를 저희가 지금 안정감 있는 녹색으로 해놨어요.
아, 포인트네요.
네, 포인트죠. 보통들 이런 걸 과감해서 쓰지 못하는데 이렇게 해놓으면서 집의 안방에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등도 보시면 일반 등이 있고 간접등이 있고 그리고 침대에 또 등이 따로 하나 있어요.
네, 저건 포인트 등이네요.
요런 것, 네, 포인트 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안방에서도 햇빛 자체가 지금 엄청 많이, 예, 엄청 많이 들어와요.
네. 상당히 많이 들어와요. 네.
시야 자체도 굉장히 넓게 잘 빼놨고요.
네네.
그리고 요게 이제 안방의 침대 자리고 지금 저희가 샘플로 침대를 놔뒀는데 만약에 이쪽에다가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도 될 정도로의 공간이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웬만한 아파트로 따지면 한 84형 정도의 안방 사이즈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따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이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 장으로 따지면은 대략 한 8자 정도의 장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이거는 무료 옵션인가요?
예, 요거는 당연히 무료로 돼 있는 설치 옵션이고요.
네.
사실 이제 저희가 이미지를 연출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놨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저희가 빼가는 거지만 이렇게 달려있는 거는 다 기본 옵션으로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자, 그리고 이 드레스룸 바로 우측으로 보시면 화장실이 있는데, 이 화장실 같은 경우는 보통 빌라들을 가시게 되면 길이가 대부분 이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네, 넓어요.
예, 여기는 굉장히 넓게, 보통 빌라들이 보면 여기에 샤워 꼭지가 있어서 이렇게 샤워하면 물도 다 튀고 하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샤워 공간이 따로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안방 화장실을, 이거 메인 화장실이 아니고 거실 화장실이 아니고 안방 화장실인데 사이즈가 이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네.
이게 굉장히 식구들이 말할 때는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사이즈가 잘 나와 있습니다.
네네.
안방 소개를 끝내고 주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주방의 포인트는 일단은 11자형 주방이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11자형 주방이라는 건 이쪽에서 조리 공간도 있지만 개수대 자체가 일단 앞으로 나와 있어요.
네.
요즘 집에서 보면 우리 신랑분들이나 살림들 많이 도와주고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개수대가 앞으로 나와 있는 조건이 좋은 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식사를 마치고 나서 바로 설거지를 할 수 있게 바로 개수대가 앞에 있는 거고, 이 개수대 자체가 지금 일반 개수대하고 틀리게 사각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네. 예.
이 사각볼을 대부분 잘 안 쓰는 이유는 건축주분들이 대부분 금액 때문에 안 쓰는 거예요. 우리 보면 이렇게 동그란 걸로 돼 있죠. 이 동그란 거 같은 거보다 이런 사각볼 자체가 단가 자체가 예를 3배, 4배씩 차이가 나요.
주부님들이 상당히 좋아하시겠어요.
네, 그럼요. 이게 물이 안 튀거든요. 훨씬 깊어갖고요.
네네. 여기 있으면은 거실에 있는 분들과도 대화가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11자형 주방을 만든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어머님들이나 주부분들이 손님이 오시게 되면 등 돌리고 요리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일반적이죠.
서로 대화에 참여를 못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요런 구조 같은 경우는 음식을 준비하거나 식사를 같이 하더라도 여기서 대화가 충분히 가능하고, 이거는 이제 주부님들 또 좋아하는 구조고, 그리고 젊은 부부가 좋아하는 또 첫 번째 이유가 있어요.
네.
어린 아이를 키우게 되면, 저도 아이가 벌써 굉장히 컸지만 어린 아이가 어디에 있는지 시선을 놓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11자 구조.
다 볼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요즘 대세예요. 이런 주방 자체가. 주방 자체도 저희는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꾸며놨고요. 지금 보시면 지금 저희 오시는 손님들 중에 제일 좋아하시는 게 사실은 이 주방 창이에요.
이 창을 보면 꼭 액자 같다라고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네.
녹색이 많이 나와서.
풍경이 상당히 좋아요.
예. 그리고 이 주방에 창이 없는 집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주방 창을 통해서 조금만 열어놔도 거실과 맞바람이 치기 때문에 환기가 너무너무 잘 돼요.
아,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네. 여기는 무엇 하는 공간인가요?
아, 예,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에요. 이 집의 장점 중에 하나는 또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주방을 지나서 세탁실이 있는 거죠.
네.
작은 방을 통해서나 다른 방을 통해서 세탁실이 있는 게 아니고 이 주방을 통해서 세탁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집에 누가 방에서 작은 방에서 잠자고 있는데 세탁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는 주방 바로 옆에 세탁실이 위치해 있다.
그렇죠.
그리고 폭 자체가 다른 데보다 훨씬 넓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가고 김치냉장고까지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리고 이 집의 포인트입니다. 거실에서 주방에서 베란다로 나왔을 때 여기에 또 숨은 공간이 있어요.
아, 경치가 참 좋아요.
네, 좋죠. 경치도 좋지만 사실 이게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공간이에요. 우리가 세탁실에서 빨래를 해서 말리기도 하지만 날이 좋은 날은 이렇게 나갈 수가 있는 공간이 있는 거예요.
작은 테라스예요?
여기 네, 작은 테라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좀 요 위에다가 건조대 같은 거를 하나 걸어 놓으시면 이불이라든가 굉장히 날이 좋은 날은 밖에서 자연 건조를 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공간도 건축주가 특별히 생각을 해서 원래는 실외기 공간으로 나왔지만 조금 더 넓게 만들어서 사람이 충분히 나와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센스 만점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작은 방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실게요.
네.
자, 이쪽은 거실 옆에 바로 붙어 있는 1번 방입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는 핑크톤, 약간의 핑크톤으로 해놔서 따님이 계시다면 이쪽 방을 쓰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어린이 책상 놓고 침대 놓고 옷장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일반 빌라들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좋게 나온 작은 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사이즈가 넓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책꽂이 자체가 큰 거 자체가 두 개가 들어가거든요.
네네.
보통 일반 책꽂이의 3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굉장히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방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자, 옆에 방은 지금 현관 나가는 입구 옆방인데 아까 작은 방 1번 방을 보여드렸는데도 불구하고 2번 방 자체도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똑같은 것 같아요. 네네.
예, 잘 보셨어요. 여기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서재 용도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 요즘은 집들에 옷이랑 예를 들어서 다른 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다 붙박이장 같은 걸 시공을 하신 다음에 2번 방으로 사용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아, 상당히 큽니다. 자, 다음은 거실 한번 다시 한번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네, 거실을 이제 아까 놓쳤던 부분들을 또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 여기 아까 천장 층고가 높다고 했잖아요.
네네.
층고가 높은데 저희 천장 시공을 보시면 간접등 자체가 하나, 둘, 셋, 네 개나 간접등이 들어가 있어요.
참 독특해요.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요즘 젊은 감각의 인테리어를 살려서 간접등을 넣고 눈이 부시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TV를 볼 때나 이럴 때는 간접등만 켜시고 손님이 오셨을 때는 이렇게 지푸등을 같이 켜주면 굉장히 환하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지금 벽체 마감을 보시게 되면 wainscoting 마감을 했고 등 자체도 굉장히 클래식하고 예쁜 등을 사용했어요. 보통 등들 사용하는 그런 등하고는 좀 틀리죠.
네.
요런 등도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아트 월 보시면 지금 세라믹 타일이 들어가 있는데 타일 자체가 1200에 600짜리 굉장히 큰 타일을 썼어요. 사실 아파트에서도 이런 걸 쓰려면 옵션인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런 거 시공을 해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예, 그냥 기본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기본 옵션인가요? 아, 예.
그리고 우리 팀장님께서 지금 저한테 질문 하나 하신 게 있어요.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집의 특이한 점은 문틀이 잘 보이질 않아요.
네, 지금 상당히 얇아요, 문틀이.
예, 그렇죠. 요런 거 같은 경우 보시면 지금 현재는 평택 쪽에서는 저희가 저희 집에서 처음으로 시도한 거예요. 서울 쪽이나 아니면 전원주택단지나 이런 데를 보면 문틀이 요즘은 이렇게 얇게 시공하는 게 패턴이 되더라고요. 저희도 처음 시공을 해봤는데 이걸 왜 시공을 할까 하고 해서 보니까 집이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를 나타내더라고요.
네.
요런 게 저희 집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해 주시죠.
예, 저희 집은 불악산 산책로의 인근에 인접해 있고요. 송탄 IC도 굉장히 가깝고요. 그리고
오다 보니까 브레인시티라는 곳이 있는데 그건 어떤 곳인가요?
네네. 지금 이제 송탄 IC 가는 길에 브레인시티라고 새로운 신도시가 조성이 되고 있어요. 이미 토목공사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거기에 개발을 아예 이제 기초 단계는 끝났고 이제 건물이 들어서는 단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리적 위치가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저희 집에 오셔서 집을 보시게 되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끝까지 책임져서 대출 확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